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아, 휴tv산과 여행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태화강 아, 국가정원의 아, 황토 맨발 걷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카시아 꽃이 아, 너무 싱그럽고 아름답고 어, 아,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저도 나와 봤는데요. 어, 너무 좋네요. 싱그러운 아, 오월의 황금 연휴 아, 잘 보내십시오. 저도 이렇게 아, 잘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황토길에서 아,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아, 진짜 직접 나와보시면 알겠지만은 아, 도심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팝나무도 깨끗하게 펴 있습니다. 지금 마세, 마제스타고 하고요. 아무도 안 들어와서 아, 잠시 나갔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